안녕하세요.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. 오늘은 음, 개천절 대체 공휴일이에요. 대체 공휴일인데 제가 갈평에 낚시를 나왔습니다. 아, 날씨는 참 좋습니다. 아, 아침부터 좀 햇볕이 좀 비치긴 하는데, 예, 좋아요. 날씨 좋고, 일단 오전 피딩을 보려고 좀 나왔고요. 피딩 타임에 맞춰갖고. 근데 지금 저기 갈평 저수지 뭐가 하나 떠가고 있어요. 뭔지 모르겠네. 그 구조물인데, 구조물인데 뭐가 하나 천천히 좀 큰데 지금 뭐지? 뭐가 하나 떠가서 지금 밤나무 있는 쪽으로 지금 하나, 하나가 가-, 아이고, 아이고. 제가 로드당 가져왔네. 일단 뭘 떠가고 있어 갖고 지금 확인 한번 해보려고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어, 피딩 타임에 맞춰갖고 한번 낚시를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늘 들르는, 음, 초입의 최상류, 최상류 포인트에 일단 들어와서, 어, 왔, 아, 툭툭 건드리긴 하네. 첫 번째 와서 한번, 아, 저 부유물이 꼭, 꼭 무슨 보트 같은 게 하나 떠다녀요. 저 태양광, 태양광 쪽에 무슨 구조물 같기도 하고, 앞쪽으로 왔다가 다시 가네, 절로. 음, 햇볕이 비치긴 하는데, 일단 어, 어저께 철수하면서 보니까 저희 갈대 쪽에서 피딩을 하는 걸 봤는데, 예, 일단 뭔가 있을 줄 알았더니 짜치가 한번 툭툭툭 치더만은 그 다음부터는 뭐 없습니다. 일단 일단은 없고, 갈대, 갈대 쪽에다 멈춰서, 아, 저쪽 나무 건너편 쪽에, 너머 쪽에 피딩을 하네. 이쪽에서 워낙 많이 잡았더니 반대쪽으로 도망간 것 같습니다, 배스들이. 아, 조금씩 덜 나가네. 라인이 정리가 안 돼서 그런가? 펜슬 베이트로 top을 한번 쳐보고 싶은 생각이 살짝 듭니다. 워낙 조용하니까. 백 퍼센트 신화가 깨지네. 아, 아까 첫 캐스팅에 입질 온 걸 잡았어야 되는데 그걸 못 잡는 바람에.
아, 참. 캐스팅이 안 되네, 캐스팅. 캐스팅이 좀 여유가 없으니까 캐스팅이 안 돼요. 오늘 참 여건이 좋지 않습니다. 아침에는 괜찮았는데 지금 뭐 바람이 터져 가지고 어, 상당히 지금 좋지 않아 갖고 프리리그로 했더니 진짜 한 뼘짜리가 하나 나와주네요. 더블링거. 아까보다 더 작아졌어요. 아, 프리릭에 나오긴 하는데, 야, 더 작은 녀석이 나오네. 더블링거 와끼리그로 했습니다. 프리리그. 일단 오늘은 오전 낚시가 꽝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런 녀석만 프리리그에 가끔씩 나오네요. 가끔씩. 아, 뭐 선선하게 바람도 불고 참 좋은데 일단 없습니다.